통기성과 배수성이 엄청 좋아서 배수층으로 만들면은 아주 좋다, 식물이 죽지 않는다, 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마사토로 배수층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상토랑 섞어서도 식물을 심었는데 진짜 거의 다 죽었어요. 저는 그래서 이 마사토를 왜 쓰는지 잘, 잘 모르겠어요. 이 무겁기만 한 이 마사토를 굳이 중간에다가 제가 이렇게 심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분갈이를 오 분 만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게 진짜 쉽거든요. 식생활을 하다 보면 분갈이를 정말 많이 하게 되는데요. 분갈이는 식물을 하원에서 사오거나 아니면 인터넷으로 구매했을 경우에 배송이 온 직후에 바로 해주시거나, 아니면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지금 이 화분 포트를 아예 이렇게 나오고 있죠. 이런 경우에도 분갈이를 해주셔야 되고, 아니면 지금 이 친구를 보시면 여기는 안 나고 있는데 여기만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자기 주장이 강한 친구들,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분갈이를 해주셔야 되고, 화분에 비해서 식물이 커졌을 경우에 이럴 때도 분갈이를 해줍니다. 지금 이 친구처럼 좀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는 친구들은 화분을 엎어본 다음에 이 뿌리 상태를 체크해보고 그 다음에 분갈이를 하기도 하는데요. 이렇게 분갈이는 식생활을 하면서 무조건 필수입니다. 너무나도 많이 해야 되고 그 손이 좀 많이 가는 작업이어서 이거를 제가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분갈이를 할 때 준비물은 이 화분과 그리고 흙, 식물 이렇게 세 가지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제가 이 흙에 대해서 살짝만 설-, 설명을 드리면, 저는 보통 이런 원형 상토를 이용하는데요. 이 흙에는 이렇게 상토하고 이런 배양토, 배양토와 비슷한 분갈이 용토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, 웬만해서는 이 상토를 쓰는 편입니다. 이 상토하고 배양토의 차이점이 무엇이냐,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거든요. 그냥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상토는 나라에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. 어떤 성분들로 흙을 구성해야 하는지 그런 기준이 있는데, 그거를 충족했을 때 이런 상토라는 이름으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배양토나 분갈이 용토는 성분 표시가 따로 안 되어 있어요. 판매업체 나름대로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렇게 섞어서 넣었다 이렇게 설명만 해놓고 성분에 대해서는 막 그렇게 넣어두진 않는 편이거든요. 성분비가 그렇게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. 안 적어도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적지는 않는 편입니다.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모르니까 그 배양토나 분갈이 용토를 사용하기보다는 상토 쪽으로 조금 더 마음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. 이렇게 이 다이소 건데 요즘에는 이렇게 성분을 다 써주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상토나 배양토나 뭐 거기서 거기다. 다만 비료 성분이 상토보다는 이런 배양토나 분갈이 용토에 더 많이 들어있다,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에도 저는 이 배양토보다는 이 상토를 쓰는 편입니다. 어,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 배양토는 이미 그 비료를 판매 업체에서 다 넣은 상태거든요.
그래서 사실 이게 어떤 게 들어가 있는, 있는지 성분을 표시해 준다고 해도 사실 제가 직접 넣는 게, 제가 직접 찾아서 넣는 게 더 마음이 편할 뿐더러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식물의 영양소를 제가 직접 이렇게 컨-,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굳이 그 비료기가 좀 많은 그 배양토보다는 이렇게 아예 거의 없는, 그리고 나라에서 관리를 해주는 상토를 저는 이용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혹시 제가 쓰는 그 비료나 영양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 위쪽에다가 어, 카드로 넣어 놓겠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이 분갈이에서 가장 중요한 흙을 골랐는데요. 여기서 분갈이를 하고 나면 꼭 몸살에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분갈이를 하고 몸살이 걸리는 경우는 뿌리에 손상이 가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과습 때문에 그렇거든요. 과습을 방지하기 위해서 배수층을 깔아주는데 많이들 사용하시는 게 바로 이 마사토입니다. 처음에 막 모르고 했을 때 찾아보니까 통기성과 배수성이 엄청 좋아서 배수층으로 만들면은 아주 좋다, 식물이 죽지 않는다, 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마사토로 배수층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상토랑 섞어서도 식물을 심었는데 진짜 거의 다 죽었어요. 다 죽거나 애들이 막 난리가 났어요. 막 애들이 막 거의 죽으려고 그러고 죽는 애들도 많았고, 저는 그래서 이 원인이 처음에는 마사토인지 모르고 좀 양이 좀 적어서 그런가 보다 해갖고 더 넣어줬거든요. 상토에다가도 더 넣어줬는데 더 빨리 죽고 제가 했을 때는 그렇게 효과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마사토가 사실은 사실 이 화강암에서 떨어져 나온 돌조각이에요. 그래서 이게 잘 생각을 해보시면 배수층을 만드는 이유가 물이 잘 빠지게 하고, 그리고 이 화분 아래에서 공기가 통하게 해갖고 뿌리가 좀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게 배수층을 만들어주는 이유인데, 이 돌멩이, 이 모래 알갱이들로 그 밑에 화분 밑에를 채워준다? 그럼 이게 과연, 그러면 이게 공기가 통할까요? 안 통하겠죠? 이게 또 마사토가 귀찮은 게 여기서 세척 시 깨끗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라고 써져 있거든요. 물론 요즘에는 세척 마사토도 많이 나오는데 세척을 하는 것도 귀찮은데 세척을 해서 화분 밑에 깔아주고 상토와 같이 배합을 해서 화분에 넣어준다 해도 이게 덜 씻긴 가루들이 무조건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얘가 심지어 또 무겁기 때문에 이 내려온 이 조그만한 조그만한 이 가루들이 화분 밑에를 다 막아버려요. 그러면은 물도 제대로 빠지지 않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웃긴 게 과습을 막으려고 이 마사토를 썼는데 이 마사토 때문에 과습이 생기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랬습니다. 그래서 물론 그 식물 고수분들은 마사토를 잘 사용하시기도 하는데 그 초보자 입장, 저, 저, 저 정도 레벨에서는 굳이 마사토를 써야 되나 싶긴 해요. 이 입자들이 되게 날카롭거든요. 그래서 뿌리에 손상이 갈 확률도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저는 좀 비추드려요. 대신에 배수층을 만들어주고 싶다면 저는 이 마사토보다는 저는 이 난석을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. 이 난석이 보시면 이렇게 이게, 이게 다공성이다 보니까 배수와 통기성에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마사토보다는 이 난석을 더 추천하는 편이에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분갈이에서 가장 중요한 흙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. 그럼 바로 지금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짜 오 분이면 충분해요. 다 필요 없이 그냥 화분에 배수층을 깔고 흙을 넣고 식물을 넣으면 끝입니다. 진짜 간단해요. 제가 오 분 만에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저는 보통 그래서 이게 흙배합을 이 상토 칠십 퍼센트에 펄라이트를 삼십 퍼센트, 그래서 칠 대 삼으로 하는 편입니다. 이 보시면 이미 여기 안에도 펄라이트나 뭐 다 들어가 있어요. 저는 조금 이 배수성이 좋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펄라이트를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첨가해 줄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닌데, 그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하거든요. 또 잘 안 죽더라고요. 제가 키울 때는 잘 안 죽어서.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끝이에요. 자, 그럼 오늘 첫 번째 주인공 이 친구를 먼저, 이렇게 식물이 화분 안에 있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장자리, 가장자리를 이렇게 콕콕콕 파주면서 식물을 빼주시면 됩니다. 이 웬만하면 이 뿌리 옆에 있는 이 흙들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많이 제거를 해주는 편이에요. 뿌리 손상이 최대한 덜, 덜 가게끔 해서 털어줍니다. 이 겉에 뿌리보다 이 속뿌리가 죽은 경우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털어주시고, 자, 준비된 화분에 이렇게 깔망을 깔아주시고, 뭐 깔망이 없으시면 양파망 같은 걸로 까셔도 돼요. 근데 뭐 다이소에서 천 원, 이천 원 주고 살 수 있으니까 이렇게 깔망 깔아주신 다음에 난석을 깔아줍니다. 자, 이렇게 배수층을 깔았다면 여기에 흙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흙을 적당히 깔고 이렇게 식물을 심어주시면 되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여기로 이렇게 자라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여기는 애들이 다 지금 이제 끝난 것 같거든요. 그쵸? 요렇게 해서 얘네들이 여기로 이렇게, 이렇게 쭈루룩 이렇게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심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덮어주면 끝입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이렇게 다 하고 나면 이 옆, 옆에를 이렇게 살짝 살짝씩 털어주면서, 어, 얘 무겁다. 근데 엄청 무겁네. 아이고 힘들어. 틈이 있, 틈이 엄-, 있는 부분은 이렇게 흙이 채워줄 수 있도록 이렇게 살짝 살짝씩 털어주시고, 그리고 이 화분에 흙을 다 채울 필요는 없어요. 조금 이렇게 남겨놔서 어차피 물을 주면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살짝 아래 배수층을 깔고, 그 다음에 흙을 깔고 식물을 심고 다시 흙으로 깔고 화분을 꽉 채우지 않고 흙을 깐다. 이렇게 하면 분갈이 끝입니다. 자, 이런 슬립분에 있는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 주물주물 하면 빠집니다. 이렇게 주물주물 하면 뭔가 쉽게 이렇게 빠집니다. 이 친구도 똑같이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면 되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뿌리가 되게 심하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템을 이용해서 여기 아랫부분을 이렇게 쿡쿡쿡 찔러줍니다. 조심조심 뿌리가 안 상하게 이렇게 딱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이 중간에다가 제가 이렇게 심을 거란 말이죠. 근데 이게 그냥 눈대중으로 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있어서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, 집에 나무젓가락이 있을 거예요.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딱 중앙에 심고 싶다, 샵을 만들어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요렇게 넣으면 되겠죠? 이 나무젓가락을 이용하면 이렇게 정 가운데에 제가 위치를 좀 정할 수가 있어서 분갈이 하실 때 나무젓가락 사용하시면 아주 좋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분갈이를 다 완료했는데요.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식물하고 화분하고 흙만 있으면 분갈이가 모두 가능한데, 여기서 고수분들은 물론 산야초나 코코피트나 뭐 이런 여러가지 바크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잘 섞어서 잘 넣으시는데, 저 같은 초보자들, 저, 저, 저 정도 레벨에서는 그냥 상토에 펄라이트만 칠 대 삼의 비율로, 칠 대 삼이라고 해도 막 정확하게 칠 대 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눈대중으로 하셔도 되거든요. 눈대중으로 상토에 조금만 더 펄라이트를 추가하셔서 섞으셔갖고 그냥 분갈이를 하시면 됩니다. 거기에 만약에 배수층을 만들고 싶다 이러면 마사토를 넣는 게 아니라 난석, 난석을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만 분갈이 하시면 진짜 오 분? 진짜 아무리 아무리 길게 걸려도 십 분이면 분갈이는 진짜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분갈이 하는 거는 뭐 오 분밖에 안 걸리는데, 이렇게 정리하는 게 지금 정리하는 게 삼, 사십 분이 걸릴 것 같다. 아이고.